네, 여러분 이제 자리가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자, 여러분 박수 치면서 함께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통령님 앞에 보이십니까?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요. 자, 자리에 앉으시고. 네, 제가 자, 여러분, 자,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는 하면 노사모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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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노무현 대통령과 사모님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노사모의 본 모습 그대로입니다. 자유롭고 몇 분만 좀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늘 우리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해주셨던 분들입니다. 그로 인해 박해도 받았고 그로 인해 핍박도 받았습니다. 자, 늘 노무현 대통령 한번 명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우리 노공이사님의 평생 동지이자 친구인 우리 젠틀 문재인 비서실장님 오셨습니다. 네, 어려? 네, 아유. 자, 문사모는 따로 남아주시고요. 네, 문사모는 따로 결성해 주시고. 자, 다음은 우리 대통령님 어려우실 때부터 늘 함께 해주셨죠? 우리 든든한 또 한 분의 회장님, 강동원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서현상 우리 전 참여정부 평가 포럼을 끝까지 맡아서 지켜주셨던 우리 이병환 전 비서실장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노하우 운영자였죠. 그리고 우리 노사모 국회의원입니다. 백원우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네, 자, 다음은, 예, <coughs> 예, 다음은 우리 대통령님의 특별한 동지이자 우리들의 친구입니다. 안희정 전 참평권 네, 네, 감사합니다. 특히나 오는 칠월 육일, 칠월 육일 또 전당대회 최고위원으로도 출마하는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노사모가 함께 힘이 되어주셔서. 자, 우리 광역 대표님들. 자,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우리 노사모 총회에 노무기사님을 모시기까지 칠 년이란, 팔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회장님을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부담이 좀 있으시지요? 아마 두 가지 부담 아닐까 싶습니다. 한 가지는 지금 길거리에서 어떤 사람은 촛불 들고 촛불 들고 열심히 뭐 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양산 신불산에 가서 너희들 그정 잔치 하나, 그죠? 뭐 저는 어차피 촛불 하러 갈 사람이 아니어서 별로 부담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들 중엔 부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부담이 있으면 그것 또한 제게도 부담이 되지 않겠습니까? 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생각을 많이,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오래전부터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양해를 잘 구해 주십시오. 구해 주시고, 노무현은 안 오려고 했는데 우리 때문에 할 수 없이 왔다. 그렇게 좀 해주세요. 지금 또, 또 한쪽에서는 오늘 드디어 노사모가 아니면 아니지요. 오늘 그, 오늘 뭐가 나올지 모른다. 그 일선 취재하시는 분들은 그럴 리가 있습니까? 여기 오늘 갈 필요 없습니다. 근데 혹시 나와버리면, 혹시 나와버리면 이제 박살나는 거거든요. 게스트에서도 가봐야지. 혹시 아니라도 만일에 나오면 니 어쩔래? 책임지라. 맞, 제가 짐작을 해보면 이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어디까지나 여기서 추측이기 때문에 절대로 기사로 이렇게 쓰진 않겠습니다. 그냥 막 그, 이, 그런, 그런 설왕설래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한쪽에서 그렇게 지켜보고 있지요. 그런데 그래서 또 오늘 여기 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또 고심을 했습니다. 고심을 했는데 그 참 이리 생각해서 못 오고 저리 생각해서 못 오고 그러면 제가 갈 데가 아무 데도 없어요. 예. 제가 이 손을 들어서 제지하지 않은 이유는 연호를 하고 박수를 치다가 제가 손을 한번 쫙 올리면 딱 스톱하고, 그것이 조직의 규율이지요.
그것이, 그것이 잘 단합된 조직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죠? 힘인데, 그걸 잘 안 해보신 분들이 쳐다보면, 야, 저 사람들 신동갑다, 이럴까 싶어서 제가 재지 않습니다. 재지 않으니까 지금쯤은 우리 노짱이 신호를 보낼 텐데 신호를 안 보내는 걸 보니까 끝까지 치라 이 말인가 보다. 그런데 끝까지 치는, 아, 이게 약발이 안 맞네요. 아, 이게 제가 이게, 이게 대통령 물러나고 나니까 확실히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이 통제가 안 되네요. 예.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은 신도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야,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본론으로 들어가십시다. 예, 덕담은 아까 지도부 인수인계에 대해서 만일에 이 노란불이 유전자 디엔에이에 만일에 입력이 되기라도 한다면 대를 이어서 계속 노사모는 내려갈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헷갈리거든요. 노사모는 노무현 대통령 만들기, 그것을 위해서 모인 뭐 단체 아니냐, 그렇죠? 노무현 팬클럽 아니냐, 노무현 끝났는데, 그렇죠? 노무현 대통령 끝났는데 우리 헌법상 나라를 하나 더 세우기 전에는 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은 전적으로 없는데, 이제 노무현 대통령 만들기는 끝난 겁니다. 인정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대통령은 끝났지만은 노짱은 살아있다.
그러면 이제 노사모의 수명이 제, 제 생존 여명과 같이 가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 하면, 노무현은 죽어도 노사모는 살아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는, 모두는 아니지만 여러분 중에 상당수는 그것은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은 역사의 진보이고, 그 역사의 진보는 하루 이틀에 한두 개의 사건으로 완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한 그 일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함께 역사가 존재하는 동안 우리의 운동도 계속해 가자는 다짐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또 오신 것 아닙니까? 선거 때만 되면 우리 노사모가 출렁입니다. 전략적으로, 전략적 견해가 갈리기 때문이죠. 전략적으로 이길이다, 이길이다, 이 후보다, 저 후보다 이렇게 하다 보면 노사모가 흔들리거든요. 그것은 역사의 발전에, 역사의 진보에 정치 권력이 하는 몫이 아주 크다. 또는 정치 권력이 역사의 진보를 주도한다는 생각 때문에 매 시기 정치 권력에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고, 또 올바른 정치 권력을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급해지는 것이죠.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논의를 다 모으고 충분히 토론을 해서 의견을 하나로 합치시키기 전에 정치가, 그리고 정치 권력이, 정치 지도자가 역사의 진보를 주도하는 것은 아니다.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궁극적으로 역사의 진보를 주도하는 세력도 작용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국회의원도 일 점 오, 그렇죠. 한 번 반했으니까요.
예, 일 점 오 선을 했고 원외지만 정당의 최고위원도 했고 부총재도 했고 대통령도 됐고 대통령 오 년 했고, 그렇죠? 제가 다 해보고 나서 딱 생각해보니까 대통령이 역사를 주도하는 것도 아니고 정치가 역사를 좌지우지하는 것도 아니더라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대통령, 제가 국회의원을 하는 동안 저는 제 출신 지역구에, 제 출신 지역구에서 뜻을 꺾지 않고 그러나 주민의 지지를 포기하고 갔거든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지역, 지역 주민들의 뜻에 맞서 싸웠습니다. 절대로 성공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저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들의 수준이 그만큼 뜻을 바로 세울 줄 아는 정치인을 성공시켜 줄 만큼 정치적으로 성숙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런데, 그러나 아쉽게도 가끔 한 번, 가끔 가다가 한 번씩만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또 거꾸로 가셔요. 뜻을 꺾어야 당선되도록. 뜻을 꺾지 않으면 낙선시키고 결국 정치인이 낙오하도록 만들어버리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 수준까지 일상적으로 이런 일이 이루어지도록 좀 더 수준 높은 유권자가 되면 그때는 훌륭한 정치인이, 훌륭하게 출발한 정치인이 자리와 뜻을 놓고 갈등하지 않아도 되는, 그래서 양심껏 소신껏 정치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겠습니까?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 시민이 무섭다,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물론 무서운, 아직 무서운 것은 결정적인 순간에 와야 무섭다는 한계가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무서운 것은 사실이거든요.